이번 영상은 닥스, 루이까또즈, 헤지스 실크 스카프 언박싱 리뷰입니다. 다양한 명품 스카프를 살펴보고 코디 팁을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닥스 DD패턴 쁘띠 실크 스카프. 우아함이 샘솟는 명품 스카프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고급스러운 실크 소재와 닥스만의 세련된 패턴이 당신의 스타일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. 선물 포장으로 소중한 분께 선물하기도 좋아요. 사 위입니다. 우아함이 돋보이는 닥스 에이씨씨 여성 실크 스카프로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부드러운 백 퍼센트 실크 소재와 세련된 패턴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선사합니다. 선물 포장과 쇼핑백으로 소중한 분께 마음을 전하기에도 완벽합니다. 지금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부드러운 실크 백 퍼센트 소재의 루이까또즈 방도 스카프로 우아함을 더하세요. 벨럼 베이지 색상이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며 선물 포장으로 소중한 분께 마음을 전하기에도 좋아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헤지스 윌리 실크 스카프. 부드러운 실크 소재와 멋스러운 디자인이 돋보이는 명품 스카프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우아함을 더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백화점 정품 닥스 아이보리 체크 쁘띠 스카프는 고급스러운 실크 소재로 제작되어 부드러운 착용감을 선사합니다. 세련된 체크 패턴과 DD 링 디테일이 돋보이며 선물 포장으로 소중한 분에게 감동을 전하기에도 좋습니다.